캠핑을 시작한 지 1년이 다 되어간다. 캠핑을 시작하고 무수히 많은 장비들을 바꿨다. 장비를 계속해서 바꾸게 된 이유야 많겠지만 그중 가장 큰 이유는 카키색이 아니라는 것 때문이다. 2000년대 초반 배정남이 입은 카키색 야상을 보고 카키색이 정말 멋지다라는 생각을 항상 했었다. 나도 카키색 야상을 입으면 배정남처럼 멋있게 보일 거라는 착각을 하곤 했다. 주짓수를 할 때도 카키색 도복을 입고 한다. 그때마다 주짓수가 더 잘 되는 것 같다. 스파링 상대가 7살이라면 그 누가 와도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카키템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나는 처음으로 카키색 쉘터와 카키색 텐트를 구입했다. 카키색 텐트 래디언스2p, 그리고 카키색 쉘터 이지스 쉘터까지. 이때는 캠린이라 아무것도 몰랐다. 그냥 카키색이고 이뻐 보여서 그래서 샀다. 사고 나서 보니 내가 샀던 텐트와 쉘터는 백패킹용이었다. 난 가족 캠퍼인데. 시간이 지나고 카키색 타프를 구입했다. 헬로스에서 나온 버터플라이 타프. 온 가족이 쓸 수 있는 대형 텐트도 필요했다. 대형 카키색 쉘터 아고라를 구입했다. 카키색 캠핑 장비가 눈에 보이면 바로 구매를 눌렀다. 그렇게 카키색 장비들을 모으다 보니 어느새 나의 캠핑 장비는 카키색으로 물들어 있었다. 캠핑을 시작한 지 1년이 다 되어 간다. 아직도 한참 멀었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모아놓은 카키색 캠핑 장비들을 리뷰하려고 한다. 이 영상이 카키를 좋아하는 카키 캠퍼들에게 즐거운 영상이 되길 바란다. 오늘은 캠핑장에 온 김에 카키 캠퍼잖아요. 그래서 신발 보시면 카키, 나름 카키로 이렇게 입었는데 제품들 리뷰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어제 헬로스에서 나온 그라운드 시트인데 카키색입니다. 그라운드 시트 가방이랑 얼마 전에 구입한 이게 카고 컨테이너 수납 가방, 트러버에서 나온 부탄가스 커버도 카키색, 이소가스 커버 카키색, 그리고 이거는 이제 미니멀웍스에서 나온 건데 이거 금속이에요, 금속. 근데 비싸요. 30,000원이에요. 이거는 이제 다이소에서 <laughs> 카키색이라서 사긴 샀는데 두루마리 휴지 있잖아요. 그거 여기다 넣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빼서 쓰는 용으로 쓰고 있어. 그래서 이거 카고 트레이너 거고, 깔끔하고 괜찮죠? 다음 거, 이거는 이제 제라에서 나온 강염 버너입니다. 제라 거 굉장히 좋아요. 강염 버너 가방인데 이걸 열었을 때 이렇게 딱 다리가 있어요. 다리 받침대 없이 한 이 정도 높이에서 구워 먹을 수 있게. 이거 이제 우리 와이프가 보고 처음에 엄청 궁금해했던 건데 이거 뭐 같아 보이냐?
그냥 수납 가방?
이거 물티슈.
물티슈.
물티슈 가방이야. 와이프가 굳이 물티슈까지 카키 해야 되냐고. 아무튼 맞추는 김에 하나 샀습니다. 이것도 이제 보면 좀 많이 어이없어야 하는데 <laughs> 마찬가지로 카키색 콘센트. 이게 고무고 여기 안에는 그냥 일반 콘센트야. 싸구려. 다이소 3,000원짜리. 이거는 이제 블루투스 겸 조명. 그래서 이거 불도 이렇게 나오고, 이거 키면은 이제 블루투스. 네.
어,
역시나 카키색. 카키 들어가면 다 사는 거지 뭐. 이거는 이제 다이소에서 산 그 팝업 쓰레기통. 여기 클립도 있어.
어, 꽤 퀄리티가
좋아. 퀄리티 괜찮아. 팝업 쓰레기통 괜찮아. 이거 쓸만해.
얼마죠?
이거 5,000원.
어,
근데 이거 카키라서 없어서 못 사.
오,
팝업 쓰레기통. 뚜껑도 있고 닫을 수 있고.
좋네.
고양이가 밤에, 고양이 캠핑장 고양이 있잖아.
쓰레기 털고 막.
고양이가 이거 못 뒤지게.
음,
괜찮죠? 이거는 카키라기보다는 살짝 그린 색인데, 올리브.
올리브?
이것도 조명. 이거는 이제 커버만 카키고, 이거 뭐냐면 수통이야, 수통.
미군 수통이네요, 미군 수통.
미군 수통. 이거 막 이렇게 보면은 빈티지하게, 예, 수통인데 이게 용도가 뭐냐면 와플 기계야.
색은. 아,
이렇게 커버만 카키라서 샀어. 근데 어차피 와플 기계 필요하니까. 식기도구.
아,
이거 이제 다이소에서 파는 카키색 식기도구. 이거 카키색이야. 다이소에서 파는 거.
접이식 되는
접이식 되는 거. 좋아. 나쁘지 않아. 카키. 이건 뭐냐면 장작 보관 가방.
장작.
장작을 여기다 올려놓는 거야. 카키색 장작 올려놓는 망. 이거는 이제 닥터캠프에서 나온 플레이트 버너인데 화력이 안 좋아. 그래서 쓰진 않아. 근데 이것도 역시나 카키색이야.
이쁘긴 이쁘네요.
가방도 카키색이고. 샀는데 아무튼 잘 쓰진 않아. 그리고 이거는 뭐 보다시피 이렇게
누구나 다 아는.
의자도 되고, 이거랑 세트로 샀어.
아, 수통.
플랜40이라고 거기서 파는 건데, 물통이랑 이거 세트로. 이거는 뭐 키친타월 걸이.
거리.
여기다 키친타월 껴서 카키. 이거는 내가 갖고 있는 카키색 텐트 어썸홀리데이 래디언스2p 2인용짜리, 아 백패킹용. 이거는 쉘터, 이지스쉘터 어썸홀리데이 카키. 되게 가벼워. 비싸 대신에. 그리고 이거는 카고 컨테이너에서 나오는 보조 테이블. 그리고 이거는 그라운드웍스에서 나온 hexagon 테이블. 역시나 카키. 나무야, 나무.
나무구나.
나무야. 가벼워. 대신에 가방 별도야. 근데 가방이 이거 가격의 반이야.
너무 비싼데요.
그래서 안 샀어. 그냥 이렇게 들고 다녀.
이거는 뭐 카고박스 트래블덕. 근데 이거 브랜드 이름이 바뀌었더라고. 아무튼 카키색이라서 샀고, 이거는 몬테라 CV2 의자 카키색 올리브색.
의자. 네.
이게 스몰, 이게 라지. 그리고 이거는 이제 카고 컨테이너에서 역시나 나온 제일 큰 테이블, 철제 테이블. 그리고 이거는 헬로스에서 나온 butterfly 타프. 근데 난 싸게 주고 샀어. 그리고 이거는 그라운드 시트. 이 색 진짜 이뻐. 그리고 엄청 크고 그라운드 시트가. 이거는 되게 싸서 샀어. 카키인데 싸. 카키색 침낭.
아,
<laughs> 근데 이제 내가 제일 갖고 있는 카키 중에 제일 비싼 게 이제 아고라.
아고라.
아고라쉘터, 베스티블. 그거는 하도 많이 가지고 와서 오늘 안 가져오고 요것들만 한번 피칭을 해서 카키홀릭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거 생각하고. 무인도. 엄청 옛날에 얘가 사슴 이렇게 식용 목적으로 기르다가
아, 예. 아니야, 애기 때 먹었어.
부모님이 머리 빵꾸 나도록 줬어.